저는 뭐 오랫동안 연기자 생활을 해오다 보니까 제가 연출을 하더라도 연기자분들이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처음서부터 또 지금까지 있고요. 그리고 연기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돋보일 수 있을까를 시나리오적으로 또 현장에서의 환경적으로 또 편집 과정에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의 공정 과정을 오로지 출연 같이 하신 동료 배우분들과의 호흡, 또 개개인의 어떤 그런 장점, 색깔 이런 부분들을 잘 극대화시키고 혹은 이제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을 충분히 스크린에 담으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
네, 배우분들께서도 이번 역할, 캐릭터에 대해서는 이제 영화를 다 보셨기 때문에 이제 기자분들이 다 아실 텐데 그 각자의 캐릭터를 연기하시면서 가장 좀 신경 쓰셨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간단하게 한 말씀씩 정우성 배우님부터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기 국내팀 차장 김정도 역할이었죠. 아무래도 이제 김정도 차장은 이제 감추고 있는 비밀이 한 가지 있잖아요. 그것이 이제 본인의 어떤 죄책감일 수도 있고, 또 뭔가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책임감일 수도 있고, 그런 어떤 감추고 있는 본인의 어떤 신념이 드러나지 않게끔 하려고 이렇게 늘 뭔가 옷매무새나 외형을 좀 깔끔하게 하려고 굉장히 신경을 썼었어요. 그리고 박평호 차장과의 어떤 대립선에서의 어떤 그 날선 듯한 어떤 그런 긴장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신경 쓰려고 노력했고요.
네, 전혜진 배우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영화를 또 보고 나니까 이 무리의 남자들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박평호가 오른팔로 삼을 만큼 유연하게 일 처리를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동안 고민을 했던 것 같고요. 근데 어쨌든 정보 전달 부분이 있어서 명확한 부분이 있어야 했기 때문에, 근데 또 또 다른 유연함을 가지기 위해서 감독님이랑 그 부분은 이제 수위 조절 같은 거를 좀 많이 상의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배신이 무엇인지 그 넘어가는 그 지점에서 정말 저는 박평호 차장을 믿고 따랐거든요. 근데 정말 저렇게 처참하게 죽이더라고요. 예.
아니, 잠시만요.
예.
잠시만요. 그거 지금.
많이 힘들었습니다.
<laughs>
아, 이거 안 돼. 이거 안 되는구나. <laughs> 지금 같이 봐가지고.
안 죽었어요. 예, 안 죽었어요.
안 죽었어요, 안 죽었어요? 네. 죄송합니다. 기자님들 아시죠? 되게 중요한 건데 살짝 혼이 나갔네요. 요 앞전까지.
네, 방주경은 죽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는 철성 역할 하면서 감독님하고 이제 영화상에서 어떤 긴장감을 얼마만큼 줄 것인가, 또 어떤 형식으로 줄 것인가, 어떤 대사 톤으로 줄 것인가, 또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장면에서도 그냥 개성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를 많이 함께 고민하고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. 그 부분을 그냥 충실히 현장에서 잘 했었고, 또 실수를 하지 않아야겠다, 누를 끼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오늘 다시 보니까 몇 번 NG 난 장면들이 다 <laughs> 스쳐 지나가서 그래도 좋은 편집과 좋은 연출로 잘 표현된 것 같아서 오늘 잘 봤습니다. 예.
저는 <clears throat> 영화 촬영하기 한 2달 전부터 감독님이랑 계속 대본 보고 리딩하고 한 2주에 한 번씩은 꼭 통화라도 하면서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캐릭터 구축에 대한 조언도 많이 듣고 연습도 준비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예.